예, 저 지금 로비 안에 들어왔는데요. 어.
네, 저 혹시 대사관에서 오신...
예, 예, 맞습니다. 저 오승훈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가시죠.
예.
브이아이피 룸은 처음이세요?
예, 예, 예.
대사관에서는 어쩐 일로?
아, 저 뭐 일 때문에 온 건 아니고요. 그냥 뭐 그 카지노 관심 있어서. 예.
그럼 무슨 게임 좋아하세요?
저 뭐 다 좋아해요. 바카라도 좋아하고 블랙잭도 좋아하고. 근데 이제 한국에서 이런 거 많이 못 해보니까.
그쵸.
예.
필리핀엔 혼자 나와 계세요?
예, 예. 매니저님은?
저도 혼자 나와 있어요.
아, 오신 지 꽤 되셨나 봐요.
이제 기억도 안 나네요.
아. <laughs>
많이 외로우시겠어요.
아니, 저는 뭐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요.
그래도 부모님한테 연락 자주 드리세요.
예.
타지에 있다 보면 나도 모르게 외로워지더라고요. 성격도 변하는 것 같고. 타시죠.
예.